네, 안녕하세요. 11월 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는 우리가 역대하 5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5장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드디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 만드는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이렇듯 성전 공사가 끝난 후에 솔로몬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하면은요, 바로 언약궤를 성전 안 지성소로 옮긴 것입니다. 2절을 보시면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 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자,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이 일이 얼마나 중요했는지요. 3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다 왕에게 모였다고 했고요. 또 4절에도 보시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다 왕에 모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이 많이 모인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해요. 모든 사람. 어떤 행사나 사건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이유는요, 그 일에 사람들의 관심이 쏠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심이 없다면 모이질 않습니다. 이렇듯 모든 사람이 모였다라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의 이목을 끌 만큼 중요한 일이었다, 가치가 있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월드컵이나 이 올림픽 같이 한 나라를 대표하는 이 국가대표팀이 경기를 할 때 전 국민이 TV 앞에서 그 경기를 시청을 합니다. 그때 아나운서들이 그냥 많은 분들이 경기를 시청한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전 국민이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국가대표를 응원한다라고 말을 해요. 왜입니까? 그것은 단지 몇몇 사람의 관심 이상으로 국가적인 행사이고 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모두 다 나란 일에 원튼 원치 않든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그 일과 관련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10년 이 동계올림픽이 캐나다에서 열렸을 때요. 그땐 제가 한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요. 마침 방학 동안에 제 아내와 아이가 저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이 장을 보러 큰 마트에 간 적이 있는데요. 그 시간이 바로 이 김연아 선수가 피겨스케이팅 결승 경기를 치르고 있을 때였어요. 금메달을 따느냐 못 따느냐를 놓고 아주 중요한 시합을 하는데 그 마트에 진열된 모든 TV가 이 김연아 선수의 시합을 생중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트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요, 진짜 저와 제 아내를 포함한 그 모든 사람들이 TV 앞에 서서, TV 앞에 모여서 이 손에 땀을 쥐며 그 시합을 지켜봤던 기억이 납니다. 왜 장 보러 왔던 그 모든 사람들이 김연아 선수를 지켜봤을까요? 그만큼 관심이 있기 때문이죠. 금메달이 걸려있는 중요한 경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모였다라는 것은 단지 몇몇 사람에게만 관심 있고 중요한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 아주 중대한 사건이었고 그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그런 사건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레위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올라갑니다. 그 뒤를 나머지 레위인들이 또 성막 안에서 제사를 위해 사용했던 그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어깨에 메고 따라 올라갑니다. 그리고 성전 앞에 도착해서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6절을 보시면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여기 보시면 하나님께 드린 양과 소의 수가 너무 많아 그 수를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신앙이 있어서 이 언약궤가 차지하는 위치가 너무너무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언약궤였고요. 또 그 언약궤의 핵심은 바로 모세의 돌판입니다. 10절입니다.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두 돌판에는 십계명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삶의 기준이 되는 말씀이고 이 말씀을 기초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요, 솔로몬의 그 성전 중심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성전에 사실 많은 기구들, 많은 그릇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는 않습니다. 오직 이 언약궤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라는 거예요. 13절과 14절을 보십시오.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악기를 다루는 자들, 노래하는 자들이 소리를 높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선하시도다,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그때 갑자기 이 구름이 성전을 가득 채우기 시작을 합니다. 14절에선 그 현상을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그 성전은 그저 수많은 건물 중 하나일 것이에요. 성전이 성전일 수 있는 것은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다짐하는 곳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곳이 될 때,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때 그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룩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그런 소원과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건물 안에 가둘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내일 보게 될 역대하 6장에 나오는 이 솔로몬의 기도 가운데 그런 그의 마음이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부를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의 많은 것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모두입니다. 전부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할 때 이스라엘 모두가 하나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너무 많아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 없을 정도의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그 돌판을 담은 언약궤를 성전의 내부 지성소에 모셨습니다. 이렇듯 말씀 중심의 신앙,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신앙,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신앙, 그 신앙 가운데 저들이 찬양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을 가득 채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그곳에, 여러분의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그곳에 가득했던 것처럼 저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곳에, 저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곳에 주님의 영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의 한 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중에 붙들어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모여 그 언약궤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모셨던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중심 가운데 모시고 아버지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